구독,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
야, 밀어 밀어 밀어.
목포를 주름잡는 거대 조직의 보스 장세출. 재건설 현장에 철거 용역으로 나갔다가 운명적 만남을 갖게 됩니다.
뭐? 네가 법을 알아? 그래, 너 말 잘했다. 이 사람들 왜 이러고 있는데? 너 같으면 평생 살던 집에서 나가라면 나가겠어? 아! 부끄러운 줄을 알아.
날 이렇게 대한 여자는 처음이야. 뺨 한 대 맞더니 소연에게 완전 반해버린 세출. 바로 사랑의 직진을 시작합니다.
오셨어요?
인강절. 우유라도.
야, 저 빵 쪼그려 먹고 힘 쓰겠냐? 거목식당에 국밥 삼십 분 보내라게.
저기요?
야, 깨끗하게 좀 치워. 뭐예요?
어제 밥값이에요. 그리고 다신 이런 짓 하지 마요.
그지, 그렇게 합시다.
뭘요?
아, 나 진짜 깝깝하네. 그거 있잖아요, 그렇게 하는 거.
뭐? 뭐든 다 할 수 있다고요?
예.
그럼 사람이 되세요.
내가 귀신이요?
좋은 사람이 되라고요.
좋은 사람이 뭐.
사랑을 얻기 위해 새 인생을 살기로 결심한 그.
중요한 발표가 있어. 이제 유흥업소 싹 다 정리하려니까 형님이 싸게 정리해 주쇼.
그것이 뭔 개똥 같은 소리요?
몰라. 이번 기회에 좋은 사람 될라니까 이해해 주시오.
하지만 어떻게 살아야 할진 막막한데요.
아야, 니 좋은 사람 타령할 거면 저 양반이나 따라댕기라. 저 양반도 건더리였잖아.
진짜로?
아이, 마 대통령 따라댕기다가 청와대까지 들어본 거잖아. 참말로 좋은 양반이야.
이번에도 직진, 다짜고짜 찾아가는 센스.
누구요? 황보윤 선생이요? 어, 그 시기에 나 선생한테 부탁할 것이 있는데.
참기름 먼저 두르고 이렇게 살짝 볶아주면 돼요. 쉽죠?
이 정도 두께면 되는가?
아니지, 좀 더 얇아야죠. 조금씩만 담으시면 돼요.
양파는 없다게.
새로운 인생에 조금씩 적응하던 때 대박 사건이 발생합니다.
나가 나가!
기사님이 정신을 못 차리더라고요.
무섭지 않았나요? 추락하는 상황인데.
뭐 정신이 없었죠. 뭐 극박한 상황인게 나 혼자서 살자고 나올 수는 없잖아요.
그럼 그 목포 영웅이 된 소감이 어떻습니까?
이제 우리 영업 시작을 해야 되는데 어르신들도 기다리고 있고 함께 여기까지만 감사하겠습니다.
목포를 휘어잡던 조폭에서 목포 영웅으로 거듭난 세출. 그런데 될 사람 된다더니 운명이 이상하게 흘러갑니다.
선생님! 몸 좀 어때요?
모기한테 물린 정도지. 우리끼리 얘기한 것인지 이번 선거 나 대신에 출마해요.
느닷없이 국회의원에 도전하게 된 세출.
존경하는 목포 시민 여러분, 장세출입니다. 목포 시민만 보고 가겠습니다. 목포를 위해서 살겠습니다. 오 번입니다.
덕분에 소연과도 점점 가까워지는데요. 그런데
잘 부탁드립니다. 아따, 뭔 일이요?
나랑 얘기 좀 해요. 왜 이렇게 중요한 얘기를 안 했어요?
걱정하지 마요. 내가 해결하려니까.
뭐 어떻게 해결할 건데? 선거가 장난 같아요 지금?
그것은 아니고 또 나 거시기 하니까.
그래요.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었겠어요. 밤에 대통령이셨는데.
위기를 맞이한 세출, 과연 그는 국회의원에 당선될 수 있을까요?
씨.
명절에 보기 딱 좋은 영화, 유쾌 통쾌한 롱 리브 더 킹 목포 영웅이었습니다. 줄거리만 봐도 재밌지 않으세요? 그러니까 본편은 얼마나 재밌을 것 같으세요? 영화 궁금한 분들 직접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럼 이 작품 왜 꼭 봐야 하나 이유를 살펴봅니다. 일단 작품을 만든 감독님이 너무나 믿음직스러운 분이세요. 너 내 누군지 아나? 아니, 이거 아니. 너, 너 내 누군지 아니? 네. 육백팔십팔만 관객을 사로잡았던 영화 범죄도시를 만든 강윤성 감독이 이 작품을 만들었는데요. 전작에서 보여줬던 유쾌하면서도 촘촘한 스토리, 또 화끈한 액션이 롱 리브 더 킹에서도 고스란히 담겨져 있다고 하네요. 나다! 이세야! 그러면 안 되는데 조폭 한때까지 정감가게 만드는 우리 김래원 씨가 또 주연이잖아요. 너무 안 똑같았다, 그쵸? 믿고 보는 감독, 믿고 보는 배우, 이런 게 바로 꿀 조합이거든요. 꼭 직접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명절 후유증을 날려보낼 작품 롱 리브 더 킹 목포 영웅 케이블 티비에서 브이오디로 만나보세요.